프린터 렌탈을 문의하시면 에이포 사이즈만 사용하시는지, 에이쓰리 용지도 사용하셔야 하는지, 흑백만 출력해도 되는지, 컬러까지 꼭 출력을 해야 하는지 업체는 확인을 합니다. 대전에서 프린터 및 복사기를 렌탈하는 곳은 몇 군데 있는데 그 중에서 인력과 자산 규모가 괜찮은 업체는 소수입니다. 프린터 렌탈은 서비스 계약이라서 업체의 역량이 중요합니다. 이번에 소개할 프린터는 에이쓰리 레이저 컬러 출력이 되는 상품입니다. 가성비가 좋은 제품으로 현재 대전의 많은 기업과 학원에서 사용 중입니다. 신도리코 디사백오십 모델은 대전 지역뿐만 아니라 전국의 다양한 업종, 다양한 기관, 기업, 단체에서 많이 사용 중입니다. 해상도가 훌륭합니다. 그리고 출력 속도가 빠르고 에이쓰리 양면 출력까지 가능합니다. 캐논 제품 역시 괜찮은 프린터가 있습니다. 에이쓰리 제품은 렌탈로 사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소모품 비용이 높고 서비스 요청할 때마다 비용을 지불해야 하기 때문에 저렴하게 계약한 후 안정된 사무 환경을 보장받는 것이 좋습니다. 컬러 레이저 인쇄 해상도는 천이백 바이 천이백 디피아이입니다. 인쇄뿐만 아니라 복사 기능도 가능한 제품은 또 하나의 원본을 만들어냅니다. 스캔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대전 월평동에 본점이 있습니다. 본점에 오시면 다양한 프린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